하겠습니다. 먼저 이 흰살 생선 동태입니다. 그래서 이 동태는 어, 키친타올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면보를 이용해서 이 소금에다가 잘 이렇게 먼저 수분이 좀 빠질 수 있고 생선의 탄력을 높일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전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소금을 위아래 이렇게 뿌려서 어 이제 수분을 좀 빼주고, 그래서 이렇게 약간은 이제 지금 이제 그 전처리를 했던 거라서 이렇게 어 좀 이렇게 탄력이 좀 있는 상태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수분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빼줘야 생선이 탄력이 있어지고 또 부서지지 않고 흐물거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어, 해놓을 것이 뭐냐 하면 그 요거는 밀가루입니다. 밀가루에다가 어, 요거는 전분입니다. 그래서 전분하고 밀가루하고 거의 동량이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동량을 이렇게 섞어 가지고 전처리한 이 그 생선을 먼저 이렇게 잘, 어, 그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이렇게 다 고루 잘 묻도록 이렇게 묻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처리를 한 다음에 어, 여기 소금에 이렇게 살짝 절여놓은 양, 어, 양파입니다. 그래서 이 양파를 어, 조금 더 곱게 다지셔도 되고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입자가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양파에다가 어, 마요네즈입니다. 마요네즈인데 약간의 어떤 기름 성분이 절반으로 어, 그, 어, 다이어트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기름 양을 줄인 마요네즈입니다. 그리고 그다음 여기 파마산 치즈, 어, 치즈 넣으시고, 그다음에 어, 요거는 사워크림이라고 약간의 그, 어, 약간 시큼하면서도 크림에 같이 섞어서 이렇게, 어, 조리하는데 상당히 그 좋은 식감을 나타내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같이 섞어서 주는데요. 여기는 파슬 찹을 조금 넣겠습니다. 근데 이 파슬 찹은 그 fresh인 경우가 더 좋은데요. 지금 fresh가 없어서 드라이 파슬리 찹을 조금 이렇게 넣어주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그 간장 소스를 끓여 보겠는데요. 간장하고, 간장하고, 어, 여기 그 청주입니다. 청주, 맛술, 맛술. 이거는 이제 우스타 소스입니다. 우스타 소스는 그 보통 양식에서 쓰기는 하지만 그 생선 요리를 한다든지 육류 요리를 할 때 요즘은 한식에서도 어, 좀 조금씩 쓰면 굉장히 그 맛에 어떤 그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음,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예, 끓으면서 걸쭉할 때까지 좀, 어, 계속 끓여줍니다. 그리고, 어, 설탕도 넣어서 이렇게 걸쭉하게 되도록, 어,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거의 이제 졸아들 무렵에 생강즙을 조금 이렇게 넣어줍니다. 생강즙을, 생강즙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통마늘을 저며서 살짝만 향도 나고 모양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끓여줍니다. 파프리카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팬에다가 살짝만 먼저 볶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름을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 조금만 해서 먼저 이렇게 살짝 익혀주면서 소금으로, 어, 조금만 간을 해서 이렇게 익혀 놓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달군 다음에 전처리 해 놓은 여기 생선을 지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질 때는 처음에는 좀 높은 불에서 빨리 이렇게 생선의 모양이 잡힐 수 있도록 불을 높여서 하고, 어, 금방 불을 좀 낮춰가지고 타지 않게 골고루 잘 익으면서 색이 날 수 있도록 불을 잘 조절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선이 조금씩 틀어지기도 하고 또, 어, 색깔이 좀 이렇게 이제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모양이 좀 틀어지더라도 생선의 어떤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생선이 거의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생글생글하게 되면서 수분이 마지막에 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지글지글지글 소리가 날 때까지 해줘야 생선이 잘 익고 비린 맛이 나지 않고 고소한 맛으로, 어, 이렇게 이제 식감도 좋고, 어, 맛도 좋은 그런 생선 그 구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기름을 조금 빼보겠습니다. 어, 조금씩 그 남은 기름, 밑에 남은 있는 기름을, 어, 다 빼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다 지지고 난 다음에 기름을 좀 빼주시고, 여기 먼저 끓여놨던, 걸쭉하게 끓여놨던 그 간장 소스와 그 다음에 크림 소스, 어, 볶아놓은 삼색 파프리카 이런 것들을, 어, 이용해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생선은, 어, 여기 등 쪽이, 예, 위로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담아 가지고 소스를 먼저 이제 그 끼웠는데요. 어, 간장 소스를 조금 이제 그 먼저, 어, 하셔도 되고, 그러지 않으면 크림 소스를 먼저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 간장 소스를 먼저 한번 이렇게 끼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도 그대로 잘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위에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얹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림 소스는 예, 그 입자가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조금씩만 이렇게, 어, 그 흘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담으시고, 그러면 간장에 약간의 그, 어, 어, 짭짤한 그런 그 간장 맛을 굉장히 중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지금 여기 그 간장의 어떤, 어, 그 크림 소스와, 어, 간장 소스의 어떤 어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볶아놓은, 어, 삼색 파프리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고요. 어, 이런 데도 조금씩 이렇게 고명으로 어, 조금 흐트려 놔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파프리카도 있지만, 어, 파슬리, 파슬리 그 가루를 조금씩만 이렇게, 어, 약간만 이렇게 끼얹어주면 굉장히 운치가 있고 맛있는 생선구이가 되겠습니다.